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 인민에게 보내는 영상편지입니다. 요즘 북한 티비나 신문을 보면 지방발전 이십 승 십 정책 홍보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 정책이 얼마나 시대착오적인지, 세계 흐름과 전혀 다른 돈키호테 정책인지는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으니 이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이 정책은 십 년 동안 매년 공장 스무 개씩 짓겠다는 것인데, 쉽게 말하면 김정은이 새로 내미는 십 개년 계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 개년 계획이라고 본질을 이야기하니 너무 귀에 익지 않으십니까? 제가 아기 때부터 들었던 것이 삼 개년 계획, 칠 개년 계획, 십 개년 계획입니다. 이 사기의 역사를 오늘 한번 풀어봅시다. 어떻게 같은 거짓말에 수십 번을 속겠습니까? 지방발전 이십 승 십 정책, 이전에 세운 가장 최근의 정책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노동당 제팔 차 대회에서 제시한 국가경제발전 오 개년 계획이었습니다. 금속 및 화학공업에 투자를 집중하면서 평양시 주택건설, 관광 활성화, 지방경제 활성화 등을 통해서 경기 활성화를 도모하겠다 이랬는데, 이건 뭐 오 년이 지나서 다시 이야기해 봅시다. 이천십육 년 당 칠 차 대회에서 제시했던 제칠 차 오 개년 계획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일단 칠 차입니다. 오 개년 계획 일곱 번째를 했는데 이때도 무슨 장밋빛 전망 잔뜩 내놨습니다. 그런데 이건 더 언급할 필요가 없는 것이 김정은이 이천이십일 년 당 팔 차 대회에서 칠 차 오 개년 계획 실패를 인정했습니다. 뭐라고 했냐? 개회사에서 국가경제발전 오 개년 전략수행 기간이 지난해까지 끝났지만 내세웠던 목표는 거의 모든 부분에서 엄청나게 미달했다고 자인했습니다. 아마 처음으로 실패했다고 솔직하게 고백한 것이니 더 욕하지 않겠습니다. 또 거슬러 올라가면 이천십일 년에 국가경제개발 십 개년 전략계획이라는 것을 내놓았습니다. 헛소리 잔뜩 썼던데 아무튼 그때 이 계획이 수행되면 당당한 강국으로서뿐 아니라 동북아시아와 국제경제관계에서 전략적 지위를 차지하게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계획이 십 년 안에 라선, 신의주, 원산, 함흥, 청진의 농업개발 오 대 물류산업단지 조성, 석유에너지 개발, 이천만 톤 원유 가공, 전력 삼천만 킬로와트 생산, 제철 이천만 톤 등입니다.
지금 돌아보면 개꿈도 이런 개꿈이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도 이런 계획 하나하나 말하려면 끝도 없지만 제가 어렸을 때 귀가 아프게 들었던 것 하나 이야기해보죠. 이제는 기억도 가물가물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사회주의 경제건설 십 대 전망 목표라는 것이 어딜 가나 벽보판에 붙어 있어 저도 자라면서 숫자들을 완전히 외워버렸습니다. 지금 젊은 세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런 헛소리가 있었는지 알지도 못하니 북한이 슬그머니 숨겨놓은 그 계획을 한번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십 대 전망 목표는 전력 천억 킬로와트시, 석탄 일억 이천만 톤, 강철 천오백만 톤, 유색금속 백오십만 톤, 화학비료 칠백만 톤, 시멘트 이천만 톤, 직물 십오억 미터, 곡물 천오백만 톤, 수산물 오백만 톤, 간석지 삼십만 정보였습니다. 쭉 한번 되풀이해 읽어보니 천구백팔십 년대는 더 황당한 꿈을 꾸었구나 싶어 피식 웃음만 나옵니다. 한 분야씩 다시 살펴보면 전력이 천억 킬로와트시로 돼 있는데 사실 북한 면적이나 인구 정도면 이것보다 더 많이 생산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현재는 생산 용량이 이백삼십오 킬로와트시이고 실제는 그보다 훨씬 적게 생산합니다. 한국은 지금 한 해 약 육천억 킬로와트시를 생산하는데 이것도 모자라다고 아우성입니다. 인구 대비로 보면 북한은 지금 이천억 킬로와트시는 넘게 생산해야 하지만 지금 용량만 겨우 한국 발전량의 이십오분의 일이고 실제 생산량은 백분의 일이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철은 한국에서 지난해 육천육백칠십만 톤 생산했습니다. 요즘 북쪽은 주체철을 만든다며 난리던데 몇십만 톤 정도는 생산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렇지만 한국에서 육천육백칠십만 톤의 철을 생산하는 것을 보면 십 대 전망 목표에서 언급된 천오백만 톤은 어마어마한 양은 아니라고 봅니다. 여기 포항제철 한 곳에서만 삼천만 톤 이상 생산합니다. 하지만 북한은 천오백만 톤, 체제가 사라질 때까지 감히 쳐다도 못 볼 꿈이죠. 화학비료도 칠백만 톤은 고사하고 수십만 톤도 생산 못해 햇볕 정책 때 한국에서 삼십만 톤씩 주었습니다. 여기선 화학비료를 해마다 삼백만 톤 정도 생산하는 것으로 아는데 사실 농사를 많이 짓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만 생산하는 것입니다. 더 필요하면 중국에서 얼마든지 사올 수 있으니 생산 능력을 따지지도 않습니다. 한국은 지난해 시멘트를 사천칠백만 톤 생산했는데 십 년 전엔 육천만 톤 정도 생산했습니다. 이것도 수요가 없어 생산을 줄인 것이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생산합니다. 그런데 북한은 요즘 평양 일만 세대 건설에 시멘트 다 쓰고 지방은 시멘트 없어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런 북한이 천구백팔십 년대 십 년 안에 시멘트 이천만 톤 생산하겠다고 계획을 세웠으니 이것 역시 지금 돌아보면 개소리 중에 개소리입니다.
직물 목표도 십오억 미터는 고사하고 지금 돌아가는 공장조차 있는지 모르겠네요. 예전에는 뽀뿌링이니 비날론이니 좀 나왔지만 요새는 몽땅 중국천이 장마당을 점령했지 않습니까? 비날론 공장도 가동도 안 되는 것을 예전에 하루 이틀 연극하면서 생산하는 척하고는 노동신문에 비날론 바다가 펼쳐진다고 선전하는 것을 보면 참 기가 막힙니다. 농업과 수산물 분야는 여러분들이 실상을 너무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농업 생산 목표를 보면 가장 어처구니가 없을 겁니다. 일 년에 천오백만 톤을 생산하겠다고 합니다. 과거 아무리 많이 생산해도 오백만 톤을 넘지 못하는데 세 배 생산을 할 땅이 어디 있습니까? 인력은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것이 핵심이 이겁니다. 달성할 수 없는 뜬구름을 계획으로 세웠는데 누구도 그걸 모른다는 겁니다. 왜냐? 우물안 개구리니까요. 지금 돌아보면 말이 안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지만 그런데 또 속습니다. 왜냐? 여전히 우물안 개구리이기 때문입니다. 과거보다 더 무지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 오늘 제가 숫자까지 들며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북조선처럼 척박한 땅에서 곡물 천오백만 톤을 생산할 필요도 없습니다. 북한은 농사가 아니라 공업을 발전시켜 곡물을 사오면 됩니다. 미국, 중국, 브라질과 같은 농업 대국을 보면 날씨도 좋고 땅도 비옥하고 평야도 무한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기계화를 해서 톤당 생산 단가가 얼마 안 듭니다. 요즘은 공업이나 농업 모두 잘하기 힘들 뿐 아니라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잘하는 것에 집중해야죠. 한국도 쌀만 좀 농사짓고 곡물 사료는 전부 수입해옵니다. 현재 전체 곡물 소요량의 사분의 일만 한국에서 생산되고 사분의 삼은 사옵니다. 대신 세계 굴지의 대기업인 삼성전자, 현대차 이런 쟁쟁한 기업들이 생산한 공업품들을 세계에 팝니다. 북한은 산밖에 보이지 않는 나라에서 전 국민의 대다수가 손바닥만한 경작지에 매달려 산다는 것은 너무 비효율적입니다. 한국은 사람들을 억지로 내몰지 않아도 잘만 발전하고 있습니다. 반면 북한은 아무리 목표를 높게 세우고 인민을 달궜다 쳐봐야 점점 후퇴만 합니다. 그게 바로 시장경제와 사회주의의 차이입니다. 사회주의 경제건설 십 대 전망 목표로 천구백팔십 년대 한 십오 년 동안 사람들을 잘 구슬려 먹었죠. 요즘의 구호는 지방발전 이십 승 십 정책입니다. 인민은 항상 그랬습니다. 저거 되면 잘 살까? 그러고 살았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고 여러분의 조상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항상 똑같은 대답이 나왔습니다. 김씨네 말은 믿지 말라. 팔십 년의 약속 돌아보니 늘 거짓말이었고 사기였다고 말입니다.
사람이 뇌라는 것을 가졌는데 왜 그렇게 항상 똑같은 거짓말에 당합니까? 북한이 잘 사는 길은 국가개발 전략 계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김씨 왕조를 몰아내고 시장개발 계획이 실현되는 것, 그 하나밖에 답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